안녕하세요. 송쌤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부터 하루 네 문제씩 팔십 문제로 중개사법을 마무리할 겁니다. 여러분이 갖고 계신 백선으로 사실 충분해요. 그런데 아니, 뭔가 모르게 좀 불안해. 그러니 문제를 조금 더 풀면 되죠 뭐. 근데 이제 이 팔십 선은 문제가 좀 더 어려워요. 그래서 합격시대. 어렵다고 욕하지 말아요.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주어진 조건만 고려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툼이 있으면 판례가 우선하고요. 일 번 중개대상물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그러니까 문제 내용이 어렵진 않아요. 문제 형태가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세 개 고르시오 그런 형태여서 문제 형태가 어려운 거지. 일 번 분필 절차를 거치지 않았더라도 일필지 토지 일부에 저당권을 설정할 수 있다. 틀렸죠? 일부랑 소유권 저당권은 안 된다. 이렇게 등기가 안 되니까 거래가 안 되죠. 뭐는 되는데 일부를 빌리는 거는 되죠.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임차권 일부랑 빌리는 거는 되는데 일부랑 소유권, 저당권 이렇게는 안 된다. 일 번 틀렸고 이 번은 입주권이 키워드가 아니라 분양 예정자가 키워드예요. 분양 예정자는 동호수가 특정이 안 된 거니까 안 된다 그렇게 해야 돼요. 입주권인데 동호수가 특정된 건 돼요. 입주권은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요. 동호수가 특정된 거, 안 된 거. 지금은 분양 예정자, 동호수가 특정이 안 된 거다. 그래서 안 되는 거고. 이 번도 틀렸고. 삼 번 뭐가 키워드냐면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 택지가 토지고요. 지위는 권리예요. 그러니까 토지를 받을 수 있는 권리니까 대토권. 대토권은 토지가 아니니까 안 된다. 대토권은 토지가 아니잖아요. 토지를 대신 받을 수 있는 권리지. 그래서 중개대상물 다섯 가지에 속하지 않으니까 안 되는 거다. 어업권 그런 것도 안 되잖아요. 중개대상물 다섯 가지에 속해 있지 않으니까. 사 번은 포락지는 국유, 하천이 범람해서 사건이 소멸한 거죠. 국유. 그래서 안 되죠. 토지 건물은 국유 사유 판단해서 국유다. 그럼 안 되는 거. 포락지가 국유.
오 번 부동산 유치권도 중개 대상이 되는 권리에 해당하므로 부동산 유치권의 설정도 개공이 중개할 수 있다. 틀렸죠? 유치권은 설정 성립 그러면 안 되는 거고요. 이전 양도 그러면 되고, 법정지상권도 똑같죠. 법정자가 들어가 있는 건 똑같단 말이에요. 유치권은 법정담보물권, 그러니까 법정자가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유치권 설정 성립 안 되는 거고요. 중개할 수 없어요. 유치권 이전, 양도 요거는 중개할 수 있는 거고, 유치권은 나눠봐야 된다. 지금은 설정이잖아요. 설정과 성립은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안 되는 거고. 오 번 틀렸고, 육 번 명의인 방법 갖춘 수목, 명의인 방법을 갖췄어요. 그러면 부동산이면서 독립성이 있죠. 그래서 중개대상물이 될 수 있는 거고. 주의사항은 그냥 수목 이렇게 나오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부동산은 맞지만 독립성이 없어서. 명의인 방법 갖춘 수목의 집단, 명의인 방법 갖춘 수목, 이렇게 명의인 방법을 갖춰야 독립성이 생겨서 되는 거다. 그리고 소유권만 되는 거죠. 사고 파는 것만, 저당권은 안 되는 거고, 임목 그러면 소유권도 되고 저당권도 되고, 그러니까 뭘 물어보나 잘 보셔야 된다고. 그냥 수목 이건 안 되는 거고요. 명의인 방법 갖춘 수목의 집단, 명의인 방법 갖춘 수목 이렇게 나오면 이건 되는 거고, 소유권이 되니까 임목 그러면 더 넓게 되고 소유권도 되고 저당권도 되고. 칠 번은 건축이 완료가 됐다는 게 키워드예요. 그러면 현존하는 건축물이니까 되는 거죠. 분양이 안 됐대. 미분양이래요. 상관없다고. 미분양 상태로 건축이 완료가 된 거예요. 현존하는 건축물. 그래서 된다. 이 번 용어의 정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두 개 고르시오. 자, 문제에서 뭐뭐라 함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는 법조문 표현 그대로 그래야만 맞는 거예요. 좀 문제가 어려운 거지. 뭐뭐라 함은 이렇게 돼 있으면 법조문 표현 그대로. 일 번 중개업이라 함은 다른 사람 의뢰 일정한 보수, 분양대행을 업으로. 틀렸죠? 중개를 업으로 해야죠. 분양대행을 업으로 하는 건 분양대행업이에요. 중개업이 아니라. 중개업은 다른 사람 의뢰 일정한 보수, 중개를 업으로. 이 번 중개업이라 함은 다른 사람 의뢰에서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를 행하는 것을 말한다. 틀렸죠. 중개를 업으로 행하는 거. 업으로, 계속적, 반복적, 영업적으로 여러 번 하는 거. 낚이면 안 돼요. 삼 번 개공이라 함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공인중개사 아니라 등록한 자, 등록한 자.
법조문 표현 그대로. 뭐뭐라 함은 이거는 법조문 표현 그대로. 개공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 이렇게 돼 있다고요. 공인중개사 아니면 자격 이런 말이 들어가면 안 돼요. 누구 때문에? 부칙상 개공. 부칙상 개공 옛날에 복덕방 하시던 분들, 그분들은 등록은 돼 있단 말이에요. 등록한 자. 자격증은 없는데. 그래서 부칙상 개공도 개공에 포함되니, 포함돼야 되니까 그냥 자. 오, 이것도 낚이면 안 돼요. 사 번 공인중개사람은 공인중개사 자격을 취득하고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한 자가 아니라 자격 취득한 자. 법조문 표현 그대로. 개공 등록한 자, 공인중개사 자격 취득한 자. 토를 달지 말 것. 뭐뭐라 함은 이거는 법조문 표현 그대로. 오 번 중개라 함은 중개대상물에 대해서 거래 당사자 간의 매매, 교환, 임대차, 사용대차 이런 거 끼어 들어가면 안 되죠. 사용대차, 증여는 무상이니까 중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용대차 틀렸고, 그리고 하나 더 틀린 게 일정한 보수를 받고, 보수는 요건이 아니에요. 중개업은 보수가 요건이죠. 일정한 보수를 받고, 중개는 보수가 요건이 아니어서 무상의 중개 가능하다. 그래서 일정한 보수를 받고 틀렸다고요. 뭐뭐라 함은 이건 법조문 표현 그대로. 법조문 표현에는 일정한 보수를 받고 이렇게 안 돼 있다고. 보수가 요건이 아니니까. 두 군데가 틀렸고. 육 번 소공은 자격증 있는 직원, 그리고 자격증 있는 이사급도 포함되죠. 소공 종류가 두 가지. 고용인인 소공, 이사급인 소공. 또 소공은 중개업무도 할 수 있고 보조도 할 수 있고. 육 번 맞고 퍼펙트. 주의사항은 가로 내용. 법인에서 사원 임원, 이사급, 임원 사원, 이사급인데 공인중개사인자 포함. 이 사람은 이사급인 소공이다. 소공 종류 두 가지. 직책이 다르니까 나눠야 된단 말이에요. 고용인인 소공, 이사급인 소공. 칠 번 중개보조원은 키워드가 공인중개사가 아닌 자, 자격증 없는 직원. 공인중개사가 아니니까 중개 업무를 못하고 현장 안내, 일반 서무 이런 단순한 업무를 보조하는 자. 맞고요. 공인중개사가 아니니까 중개 업무를 못하잖아요. 현장 안내는 보조 업무여서 중개보조를 할 수 있다고. 현장 안내 할 때 신분 고지해야 되고 자기가 중개보조원인 거 미리 고지를 해야 되는 거죠. 중개보조원은. 그래서 육 번, 칠 번 이렇게 두 가지가 맞는 거.
삼 번 중개와 중개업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세 개 고르시오. 일 번 다른 사람 의뢰 일정한 보수, 금전 소비대차의 부수에서 저당권 설정 알선업으로 하는 거 중개업이 되죠? 중개업은 다른 사람 의뢰 일정한 보수, 중개를 업으로, 그럼 중개업이에요. 요건만 갖추면. 금전 소비대차의 부수에서도 중개업 되는 거다. 컨설팅의 부수에도 중개업 되는 거고 요건만 갖추면 되는 거다. 주업으로 하건 부업으로 하건 다른 사람 의뢰 일정한 보수 중개를 업으로. 일 번 맞고요. 이 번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하지 않은 자가 보수를 현실적으로 받진 않았어요. 요구 약속만 했어. 중개업한 거 아니다. 중개업한 거 아니니까 무등록 중개업자로 처벌받지 않죠. 등록하지 않은 자가 일반인이, 일반인이 중개업했을 때 무등록 중개업으로 처벌되는 건데 중개업을 안 했잖아요. 요구 약속은 중개업이 아니다. 무등록 중개업으로 처벌 안 된다. 아까 금전 소비대차에 부수한 거 중개업이에요? 컨설팅에 부수한 거 중개업이에요? 그러면 일반인이 이렇게 했으면요, 무등록 중개업으로 이건 처벌되는 거지. 중개업이니까. 요구 약속은 중개업이 아니니까 무등록 중개업으로 처벌되는 거 아닌 거고, 일반인이 중개업하면 무등록 중개업으로 처벌된다. 삼 번 다른 사람 의뢰 일정한 보수, 토지만 알선을 업으로 했어요. 중개업이 되죠? 토지 전문 중개업. 두 번 나왔어요. 이것도. 토지만 하겠대. 상관없다고. 아니면 상가만, 분양권만 하겠대요. 상관없다고요. 토지 전문 중개업, 상가 전문 중개업. 그렇게요. 그 다음 사 번 거래 당사자 일방 의뢰에 의해서 중개대상물 매매, 교환, 임대차 등 득실 변경 행위 알선하는 것도 중개행위가 되죠. 중개, 중개행위는 같은 말이에요. 구십구 퍼센트 같은 말이에요. 일방만 의뢰가 있어도 중개, 중개행위가 된다. 거의 대부분 공동중개잖아요. 거의 대부분. 그러니까 누구는 매도 의뢰 받고 누구는 매수 의뢰 받고 이 대 이로 만나서 매매계약 체결. 그러니까 일방만 의뢰를 받고 행위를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런 거 다 중개도 되고 중개행위도 되는 거다. 쌍방 의뢰 있으면 당연히 되고 일방만 의뢰가 있어도 된다. 중개랑 중개행위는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중개에도 포함되는 거고 중개행위에도 포함되는 거고 중개, 중개행위는 같은 말이니까. 오 번 개공이 상가임대차에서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도 중개행위에 포함된다. 틀렸죠? 권리금은 중개 대상물이 아니니까 중개행위가 아니에요. 개공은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다. 틀렸죠?
개공이 권리금 계약서 작성하면 행정사법 위반. 안 되는 거예요. 최근 판례. 두 가지 기억하셔야 돼요. 권리금은 중개대상물이 아니다. 그거 아시는 거죠. 두 번째가 개공은 권리금 계약서 작성할 수 없다. 행정사법 위반. 그렇게 두 가지. 오 번 틀렸고 육 번. 개공이 중개행위는 법률행위지만 상행위는 아니다. 틀렸어요. 중개행위는 법률행위가 아니라 사실행위고 그리고 상행위예요. 개공이 상인이니까 개공이 한 그 중개행위는 상행위. 그래서 중개행위는 사실행위면서 상행위. 육 번도 틀렸고 칠 번 키워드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세 번째 줄에 전매가 안 돼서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했대요. 계약금 날린 거예요. 자, 손해배상 보험금 청구에서는 중개행위가 중개보다 넓다. 요 삼십 조 일 항이 손해배상이에요. 중개행위를 넓게 봐요. 개공이 손해 입히면 중개행위. 개공이 손해 입힌 거예요. 계약금 날렸잖아. 개공 때문에. 그래서 이거 중개행위다. 문제 풀 때 처음 보는 판례가, 시험장에서 처음 보는 판례가 나왔어요. 당황할 필요 없어. 개공이 손해 입혔다. 그러면 중개행위예요. 그래서 개공이 돈 들고 튀는 거, 뭐 매매 중개하고선 중도금, 잔금, 임대차에서 보증금 들고 튀는 거 다 중개행위잖아요. 손해배상 보험금 청구에서는 중개행위를 넓게 봐라. 개공이 손해 입히면 중개행위가 된다. 지금 이 칠 번에서도 개공이 손해를 입힌 거라고. 그러니까 중개행위가 된다. 손해배상 보험금 청구가 아니면 중개행위와 중개는 구십구 퍼센트 그냥 같은 말이에요. 손해배상 보험금 청구에서만 중개행위가 중개보다 넓다. 그렇게. 사 번 자격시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거 두 개 고르시오. 일 번 심의위원회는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이 위원장이 된다. 맞죠? 부위원장은 없어요. 심의위원회는 부위원장은 없고 위원장은 국토교통부 제일 차관이 되는 거고요. 일 번 맞고 이 번 시도지사는 시험 합격자 결정 공고일부터 일주일 이내에 자격증을 교부하는 게 아니라 일 개월이죠. 이거 이 개월로 두 번 정답 나왔어요. 일주일도 나올만하다. 합격자 발표나고 일주일 이내에 자격증 주는 게 아니다. 너무 빨라. 합격자 발표나고 한 일주일은 뭐 하는데? 마신다고. 엄청 마시겠죠. 한 일주일은. 꽐라 됐을 때 막 자격증 교부하고 그거 아니다. 일 개월 이내. 좀 진정이 되니까 일 개월.
삼 번. 현재 배우자가 당사자 제척돼요. 배우자이었던 자, 과거형, 그래도 제척돼요. 배우자이었던 자, 친족이었던 자, 대리인이었던 자, 이렇게 과거형이어도 제척이 된다. 현재 배우자, 친족, 대리인 제척되고요. 과거에 그랬어도 배우자이었던 자, 친족이었던 자, 대리인이었던 자, 과거형도 제척된다. 그래서 삼 번 틀렸고, 사 번. 어, 요거 잘 봐야 돼요. 우리가 세븐일레븐은 알고 있죠. 심의위원회는 편의점 세븐일레븐. 근데 위원장 한 명 제외가 아니라 포함해서야. 오, 치사하다. 그래서 사 번도 틀렸어요. 오 번. 위원장은 심의위원회 회의를 소집하려면 회의 개최 칠 일 전까지 각 위원에게 통보해야 한다. 다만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회의 개최 전날까지 통보할 수 있다. 맞죠? 통보를 생략할 수 있다 그러면 틀리고, 통보를 생략하면 위원들이 찾아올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전날까지 통보할 수 있다. 원칙은 칠 일 전까지 통보하는 거고요. 오 번 맞고, 육 번 시험에서 부정행위를 했어요. 그럼 그 시험 무효로 하고 그 시험 시행일부터 오 년간이 아니라 무효 처분이 있은 날, 그 처분이 있은 날이 무효 처분이 있은 날부터 오 년간, 시험 시행일부터가 아니라, 어, 이것도 한번 개정이 된 건데 아직 시험에는 안 나왔어요. 원래는 시험 시행일부터 오 년 그랬거든요. 근데 법이 개정이 됐어. 시험 무효로 하고 무효 처분이 있은 날, 그 처분이 있은 날이 무효 처분이 있은 날, 무효 처분이 있은 날부터 오 년간. 시점도 잘 보셔야 돼. 시험 못 보는 사람 두 명, 자격 취소 플러스 삼 년, 부정행위 플러스 오 년. 숫자 바꿔치기 할 수 있죠. 자격 취소가 플러스 삼 년, 부정행위가 플러스 오 년. 그리고 부정행위는 시점도 잘 보시라고. 시험 시행일이 아니라 그 처분이 있은 날, 무효 처분이 있은 날부터 오 년간. 육 번 틀렸고, 칠 번. 개략적인 사항을 공고할 때는 매년 이월 말일까지 하는 거죠. 시험 시행일 구십 일 전까지 하는 건 필요한 사항 공고지, 최종 공고. 개략적인 사항은 매년 이월 말일까지. 공고가 두 번 나오잖아요. 개략적인 사항인지 필요한 사항인지. 필요한 사항 공고가 최종 공고, 확정 공고. 그게 시험 시행일 구십 일 전까지. 개략적인 사항은 매년 이월 말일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쏭빠!